네, 신정훈 의원입니다. 장관님, 어, 지난번 산업부 국정감사 후에 그 장관님께서 제가 그 질문한 내용 중에 염해농지 태양광에 대한 현장을 좀 함께 보시기로 했었는데 어, 일정이 맞지 않아서 어, 함께하지 못했습니다. 좀 아쉬움이 있는데요. 그 관련해서 마무리 그 종감 때 좀 한두 가지 더 좀 보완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특히 지난 십팔 일 날 엔디씨가 상향 그 되면서 신재생 에너지 목표치들도 다들 이렇게 좀 그 상향돼야 될 그런 상황인데요. 정부가 구체적으로 이 목표를 세분화해서 공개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뭐 그 내용에 대해서는 조금 여러 자료를 종합해서 제가 어, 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 대체로 이제 사-, 태양광 발전이 그 엔디씨 상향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대개 농지를 이용한 태양광 발전이 십, 어, 기가에서 한 십오 기가 사이에 어떤 상향 그, 이 실현돼야 되는데, 이 대부분이 염해농지하고 영농형 태양광으로 지금 계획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제가 농림부하고 여러 가지 지금 자료, 지금 현재 생산성 등을 비교해서, 어, 만약에 엔디씨에서 요구하고 있는 그런 어떤 그 태양광 그 발전, 특히 이제 농지를 이용한 태양광 발전의 어떤 그 규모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의 농지가 필요한가를 이렇게 제가 그 추정해 봤더니, 대개 염해농지에서는 약 오 기가 이상의 이 발전 목표를 달성하려면, 어, 육천오백 헥타 정도의 농지가 필요하고요. 또 영농형 태양광의 경우도 또 천, 만 삼천 헥타 정도의 농지가 필요해서 도합 한 만 구천 헥타 정도에 이르는데, 이 내용이 여의도의 육십팔 배에 해당하는 그 상당히 큰 내용입니다. 어. 이 제가 이 문제를 제기하는 이유는, 어, 이 엔디씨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회피할 수 없는, 우리가 반드시 달성해야 될 그런 과제이기 때문에 좀 정교해야 된다. 목표에 달성하는 그런 어떤 정책의 설계가 좀 더 정교한 이 현장이 수용할 수 있고 실현할 수 있는 그런 목표와 과정을 설계를 해야 되는데, 이 내용을 보면 굉장히 위험스러워 보여요. 현장에서 제가 그 사례들 여러 가지 이야기했습니다. 대표적으로 염해농지 같은 경우는 한 육천 헥타 내외가 필요할 걸로 보이는데 전체 간척지가 한 구천 헥타 정도 돼요. 특정 지역에 집중적으로 그만한 이 농지를 확보할 수 있느냐.
그리고 아까 그 지난번 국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 내용은 염해농지라고 하는데 정상적인 가장 우리나라에서 집단화되고 생산성이 높은 토지예요. 한번 좀 영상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? 장관님과 함께 보고자 했던 그런 어떤 그 저 이 염해농지 지금 사업 대상지입니다. 제가 현장에 가서 이렇게 지금 농사를 왜 이렇게 빨리 돌리죠? 그 저 이 짓고 있는 상황을 봤는데 뭐 굳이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. 그 백 퍼센트 가장 우리나라에서 생산성이 좋고 집단화되어 있는 대회에서 집중적으로 전체 간척지 구천 헥타 중에서 한 그 칠십 퍼센트 정도를 써야 될 그런 상황인데 이게 수용 가능하겠느냐 이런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. 그 오로지, 오로지 이제 민간업자들하고 현지의 주민들과의 어떤 그 전쟁 같은 그런 어떤 서로 힘겨루기가 계속되고 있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제가 여러 차례 이 제기해 드렸습니다. 저는 농지든 산지든 우리가 피할 수 없는 그야말로 탄소 중립에 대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뭐 희생해야 한다는 것에 대해 동의합니다. 다만 거기에 접근하는 방법과 수용성 그리고 현장의 상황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사업을 추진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인데요. 이를테면 이런 겁니다. 간척지 중에서 지금 현재 간척지 중에 불화가 끝나지 않은 국공유 간척지가 제가 조사해 보니까 구천칠백 헥타가 있더라고요. 그중에서 식량 생산도 안 하고 타작물 생산하고 있는 데가 사천 헥타 가까이가 있어요. 자료에 보니까. 그런데 그런 것들을 부처 간의 협력을 통해서 수용성 가능한 이런 그 활용 가능한 그런 어떤 그 공간들을 적극, 적극적으로 개발하려고 한 것 같지가 않아요. 장관님, 이처럼 제가 이제 우리가 우리 정부뿐만 아니라 뭐 정부를 떠나가지고 전 지구적으로 달성해야 될 탄소 중립, 이 농촌 지역에서 지금 계속되고 있는 이런 어떤 불합리한 어떤 사업 추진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재설계할 용의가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의지를 좀 정확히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예, 의원님. 그 농지를 비롯해서 우리가 어, 국토를 효율적으로 어, 활용하는 것도 그 저희가 엔디씨를 추진하는 만큼이나 또 중요한 일이고 엔디씨를 달성해 나가는 데 있어서 어, 잘 고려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아직 그 엔디씨를 우리가 추진하는 데 있어서 어, 태양광의 세부 입지, 특히 농지를 어떻게 이제 확보하느냐 하는 문제는 어, 제가 이제 정해 나가야 될 단계고요. 어, 저희가 농림부, 농식품부하고도 이제 실무적인 지금 협의는 시작을 했고, 어, 저희가 정부 내에서 그 토의할 때도 제가 강조했던 부분입니다. 그래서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어, 그 단지 뭐 염해농지다라는 이유로 어, 뭐 그, 좀, 좀, 어, 급하게 이렇게 간다든지 하는 일이 없고 또 지역의 수용성이나 또 주민들에게 어, 어떻게 보면은 서로 윈윈할 수 있는 방법으로 앞으로 사업이 진행될 수 있도록 산업부가 각별히 유념하겠습니다.
네.
예, 그리고 저 위원님 말씀 주셨지만 어, 현장에서 함께 좀 챙기려고 했는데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제가 참석 못한 것을 죄송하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어, 다음 기회에 제가 꼭 한번 현장 방문해서 어, 점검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네. 너무